직장에서의 멘탈 뱀파이어는 어떤 사람일까? 다른 사람의 피 대신 기를 빨아먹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을 가리켜 멘탈 뱀파이어라고 부른다. 직장 사람들 중에서 멘탈 뱀파이어를 만나서 먹잇감이 되는 일이 꽤 있다. 직장은 멘탈 뱀파이어의 활동이 활발하게 펼쳐지는 무대다. 직장에서는 멘탈 뱀파이어가 동료이거나 상사이거나 부하 직원일 수도 있다. 직장에 있는 멘탈 뱀파이어는 힘과 이익을 추구한다. 그래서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조금씩 당신을 파괴할 수 있다. 이런 부류는 스스로 노력해 힘을 얻기보다는 남을 이용해 힘을 가질 때 기쁨을 느낀다. 남이 가진 것을 야금야금 빼앗고 이용해 성과를 가로챈 다음 직장에서 계속 남아있으려는 이들도 있다. 그런 행동을 거절하고자 하려 해도 멘탈 뱀파이어가 상사나 동료라면 거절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당신은 당신을 괴롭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면서도 계속 거절할 기운이 없어진다. 그러나 이런 멘탈 뱀파이어에게는 온 기운이 다 빼앗기기 전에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전달해야 한다. 거머리같이 당신의 지식, 정보, 인맥, 고객을 거저 빨아먹으면서 정작 자신은 도움을 주는 것이 하나도 없는 게으르고 편승하는 멘탈 뱀파이어들도 있다. 이들은 상대의 성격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빼앗는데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 앞에서는 뻔뻔하게 행동하거나 지키지도 않을 거짓 약속을 남발하면서 사기꾼 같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 이런 부류는 경계해야 하고 이들에게 순진하고 관대하게 대해서는 안 되며 함부로 속을 보여주어서도 안 된다. 늘 화가 나 있고 만족하는 법이 없고 투덜거리기만 하는 투덜이 멘탈 뱀파이어도 있다. 이들은 분위기를 흐리며 철저하게 모든 관심을 받으려고 한다. 이런 부류의 멘탈 뱀파이어와는 얽히지 말자. 제일 좋은 태도는 절대로 끌려다니지 말고 하던 일이나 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고 위로해 줘봐야 소용이 없다. 직장에서 가장 위험한 멘탈 뱀파이어는 빼앗는 것 자체에 쾌감을 느끼는 인간이다. 당신의 자리를 노리거나 그 자리에 자기 사람을 앉히는 사람이다.
그들은 당신을 자리에서 몰아내기 위해 다양한 수단을 동원하는데 악성 소문을 내거나 자신들이 먼저 선수를 치는 등 과시를 하거나 성과를 가로채고 당신에게 조언을 가장해 강요를 하며 영향력을 미치려 한다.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끌려다니게 된다. 방해 공작을 펴기도 하고 회의가 언제 열리는지 알려주지 않거나 당신이 전달한 파일을 잃어버렸다고 한다. 또는 당신이 전해달라고 부탁한 메시지를 왜곡해서 전하거나 당신에게 불리해질 수 있는 말을 지어낸다. 비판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가 팀장이라면 당신이 보고서에 오타 하나 냈다고 화를 낼 수도 있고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 비판하거나 하지도 않은 일인데도 나무랄 수도 있다. 이런 멘탈 뱀파이어들은 당신이 실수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리고 당신의 기를 꺾어 자신감을 하락시키는 것이 목표다. 이런 경우 당신은 감정을 절제한 채로 실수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하지만 성과를 낸 부분에 대해서는 당신의 능력을 철저히 증명해야 한다. 팀장이라면 그 팀장과 따로 만나 어떤 이유로 비판을 하는지 정확하게 따져 물어야 한다. 그래도 정 안 되면 극단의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직장을 그만두거나 살기 위해 이직을 하는 것은 비겁한 행위가 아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도 방어를 위해 도망가는 것은 일반적이다. 만일 이직을 준비하거나 좀 더 좋은 자리를 난다면 이럴 때 피하는 것은 패배가 아니다. 당신의 가족도 멘탈 뱀파이어일 수 있다. 멘탈 뱀파이어가 집 밖 외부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가족 안에도 이들은 존재한다. 특히 아버지나 어머니라면 문제는 심각하다. 부모 외에 그 누구에게도 보호를 받기가 힘든 어린 자녀가 피해자가 될 수 있어서다. 어린 시절에 멘탈 뱀파이어 같은 어른과 자주 접한 사람이 나중에 멘탈 뱀파이어가 된다. 어머니도 자식의 기를 빠는 멘탈 뱀파이어가 될 수 있다. 멘탈 뱀파이어 어머니의 성향은 여러 가지다. 억세거나 의존적이거나 애정이 부족하거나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낸 경험이 있다. 이런 어머니는 자기 배로 낳은 아이에게 강한 소유욕을 느끼기가 쉽다. 자식과의 일심동체를 추구하는 어머니도 있는데 이들 또한 흔히 볼 수 있고 두려운 유형이다.
이런 부류에게 아이는 완전히 자신의 분신이다. 임신할 때부터 자식과의 일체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주로 아이가 태어나고 이런 느낌을 품는다. 그러나 이런 관계가 영원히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 아기와 어머니가 한 몸처럼 끈끈하면 개인 영역은 존재하지 않고 완전히 의존적인 관계가 된다. 일심동체인 어머니는 자식을 돌보면서 자식의 기를 빨아먹을 수 있다. 감정을 갖고 협박하는 것이 멘탈 뱀파이어 어머니의 주 특기다. 이런 경우 멘탈 뱀파이어 같은 어머니에게서 벗어나려면 절연까지도 생각하며 강하게 맞서야 한다. 당신이 다른 계획이 있는데 어머니가 주말 내내 같이 있자고 하면 그럴 수 없어요. 혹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자. 그러면서 동시에 사랑한다고 말해드리며 사정을 이해해달라고 이야기하면 된다. 형제, 자매 사이에도 피해자가 생긴다. 형제 사이의 경쟁심 때문에 뱀파이어 같은 행동이 발달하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형이 동생을, 간혹 동생이 형을 경쟁자로 생각해 부모님을 두고 자신이 더 사랑을 많이 받으려고 한다. 따라서 뱀파이어 같은 짓은 지배하고 힘을 차지하는 수단이지 타고나는 본성은 아니다. 멘탈 뱀파이어 가족 구성원에게 피해를 당하면 다른 종류의 멘탈 뱀파이어에게 당할 가능성이 있다. 탐욕적인 어머니를 둔 여성이 멘탈 뱀파이어 같은 남자와 결혼하는 경우도 빈번하다. 우선 가정 내에서 누군가에게 당했다는 것을 깨닫는 게 우선이다. 그래야만 사회에 나가서 멘탈 뱀파이어 같은 인간을 알아보고 효과적으로 대책을 세울 수 있다. 당신을 이용하는 게 목적인 친구. 일반적으로 멘탈 뱀파이어가 사람들과 친해지기 위해 사용하는 수법은 이렇다. 직접적이든 상황을 봐가면서 하든 고민과 어려운 문제를 털어놓는다. 그 다음에 당신의 반응을 기다린다. 당신이 진지하게 들어주거나 공감을 하거나 고심을 보이거나 함께 안타까워해주면 당신을 다시 탐색하며 금방 친해지려 한다. 관계가 오래되면 당신의 관심을 계속 받으며 에스엔에스나 전화로 당신을 붙잡아둔다. 이를 위해 당신의 소식을 묻거나 건강 상태에 대해 묻거나 가족 안부에 관심을 보이거나 당신이 고민하던 최근의 문제가 잘 풀렸는지 묻는다.
그리고 이 분에서 오 분 동안은 당신의 말을 잘 들어주다가 이후 한 시간 동안은 자기 이야기만 한다. 이런 경우 멘탈 뱀파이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동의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침묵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시간이 없다고 분명히 말하되 미안해 하지는 않는다. 멘탈 뱀파이어 친구와 처음 사귈 때부터 이렇게 하는 버릇을 들여야지 안 그러면 기선을 제압당한다. 같이 이야기를 하거나 외출을 하자는 권유를 받을 때 수락하면 멘탈 뱀파이어 친구에게 기를 빼앗기게 되니 이유나 변명을 하지 않고 거절하는 법을 배운다. 됐어. 별로 내키지 않아. 라는 말만으로 충분하다. 특히 멘탈 뱀파이어 친구가 고장난 디스크처럼 반복해서 말하면 더욱 그렇게 한다. 친구라고 전부 멘탈 뱀파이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오래 사귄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한 친구가 사실은 멘탈 뱀파이어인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다. 당신은 지금 친구와 우정을 맺고 있는 것인지 뱀파이어에게 당하고 있는 것인지를 알아채야 하며 일방적인 관계는 절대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애정관계에 집착하는 연인. 다른 멘탈 뱀파이어와 달리 멘탈 뱀파이어 연인은 사랑의 감정을 자기 마음대로 이용한다. 멘탈 뱀파이어 연인이 추구하는 것은 안정이다. 이들은 허약한 모습일 때가 많으며 당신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으며 자신감을 찾아간다. 사랑에 굶주린 존재라고 보면 된다. 그러나 이들이 관심 있는 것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과의 관계 그 자체다. 그렇기에 마치 마약 중독자처럼 멘탈 뱀파이어 연인은 애정 관계에 집착한다. 이들은 부모님의 사랑, 특히 모성애를 채워줄 수 있는 대상을 먹잇감으로 삼는다. 이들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것은 사랑이나 결혼이 아니라 불안감에서 벗어나기 위한 연인 관계다. 사랑한다면서 상대를 억압하는 이들도 있다. 사랑하던 당신이 애정이 식거나 몸도 멀어져 가면 멘탈 뱀파이어는 괴로움과 불안감을 느끼고 나아가 공포심을 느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고립시키기 위해 갖가지 방법을 쓸 수 있다.
당신을 무시해 자존심을 빼앗고 오직 자신에게만 의존하게 만들려는 것이다. 이들은 상대의 애정과 사랑을 영양분 삼으면서 정작 자신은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 멘탈 뱀파이어 연인을 두면 사랑받는 기분이 들지만 알고 보면 기를 빼앗기고 있는 것이다. 사랑하는 관계라면 활기를 얻어야 하는데 오히려 기가 빠진다.